6. 창조본연의 가치 결정과 그 가치의 기준. 목적은 반드시 가치를 동반합니다. 목적이 실현되는 것은 가치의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것과 같습니다. 목적을 하나의 꽃이라고 한다면 가치는 꽃에서 풍기는 향기나 그 꽃의 열매와 같습니다. 목적이 성취되지 않으면 가치는 실현되지 않습니다. 창조 본연의 가치는 창조 목적을 성취했을 때에만 실현되는 것입니다. 반가로 1. 가치의 정의. 가치는 절대 혼자 결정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대적으로 결정됩니다. 목적 자체도 혼자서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대적인 자리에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창조 이상의 본체요 주체이지만 하나님 혼자서는 창조 이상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나님도 혼자서는 당신이 지닌 거룩한 가치를 드러낼 수 없고 목적도 이룰 수 없습니다. 반드시 대상인 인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창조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를 위해서 전체를 투입하고 또 투입하셨습니다. 그것은 목적이 실현되어야 가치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가치는 절대로 혼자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가치가 결정되려면 주체가 욕구하는 것을 대상이 충족해 주어야 합니다. 대상은 자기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체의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내용과 성질을 갖추어야 합니다. 거기에서 창조 본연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그런데 타락한 세계에서는 창조 본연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자기를 중심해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가치를 추구하려고 합니다. 인간은 한 분의 하나님으로부터 분립된 대상이기 때문에 주체인 하나님이 어떤 이상을 추구하면 그 대상인 인간도 같은 이상을 추구해야 하고, 하나님이 지니신 목적이 있다면 대상인 인간도 같은 목적을 지녀야 합니다. 그래서 대상은 주체의 욕구를 충족해 주어야 합니다. 가치는 주체와 대상 사이에서 결정되는데 그것은 주체가 욕구하고 대상이 충족해주는 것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반가로 2. 가치의 결정. 가치의 결정은 여러 측면에서 정의할 수 있지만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목적관으로 본 가치 결정입니다. 괄호 1. 목적관으로 본 가치 결정. 예를 들어 한 자루의 칼이 있습니다. 그 칼은 누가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집니다. 만일 강도가 칼을 들었다면 살인하는 칼이 되고 의사가 칼을 들었다면 생명을 구하는 칼이 됩니다. 한 자루의 칼이지만 그 칼을 누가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 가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목적으로 가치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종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한 종이가 있더라도 휴지를 쓰면 그것은 쓰레기통으로 가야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낡고 너덜너덜한 종이라도 가문의 귀중한 문서를 작성한 종이라면 그 종이는 고이 간직됩니다. 종이가 깨끗하다 깨끗하지 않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누가 어떤 목적으로 쓰느냐에 따라 그 종이 한 장의 가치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리석으로 지은 집이 있고 흙으로 지은 토담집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대리석집이 토담집보다 훨씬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 어떤 목적으로 그 집을 쓰느냐에 따라 그 가치는 달라집니다. 국가를 망치기 위해서 역적들이 모이는 장소로 대리석집이 쓰인다면 외견상으로는 가치가 있어 보이지만 국가적인 목적으로 볼 때는 가치가 없습니다. 조국이 바로 서려면 그 집을 헐어야 합니다. 토담집이라도 기울어져가는 국가의 운명을 책임지고 독립투사들이 생명을 걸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모여서 회의하는 장소라면 그 집은 지극히 귀하고 가치 있는 집입니다. 그런 집은 보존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자기가 동기가 되고 자기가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참부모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목적관이 중요합니다. 목적관은 혼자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체와 대상이 그 목적을 결정하고 실현하는 것입니다.
나라는 개체에는 주체적인 마음과 대상적인 몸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과 몸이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왔지만 사실 나의 마음과 몸은 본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도 부모이신 나의 할아버지 할머니로부터 나왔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 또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계속 근원을 찾아가면 부모의 뿌리는 한 분, 하나님입니다. 인류는 아무리 많이 번식하더라도 뿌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나무의 뿌리에서 빨아올린 영양분은 가지를 거쳐 수없이 많은 잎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인류는 수없이 번창하고 영계까지 영인들이 가득 차 있어도 그 뿌리는 단 한 분인 하나님입니다. 내가 한 분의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니 내 마음과 몸도 하나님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는 부모로부터 태어나서 그 부모를 중심한 가정에서 출발합니다. 가정은 천주의 핵이자 천주의 축소체입니다. 가정의 기본은 부모, 부부, 자녀 6명입니다. 그 가정의 구성원은 한 분 하나님의 심정을 중심으로 해서 참사랑으로 얽혀 살아야 합니다. 가정을 확대한 것이 국가요 세계입니다. 사람은 가정이 확대된 세계에서 살다가 영계로 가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위하는 생활을 하지 못한 사람은 가정이 확대된 세계 인류를 사랑할 수 없고 영계에서도 다른 영인들을 사랑하면서 살지 못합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 사람은 영계에 가면 자유롭지 못합니다. 사랑의 세계는 어디든지 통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구성원은 서로 참사랑에 감흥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참사랑은 누구든지 좋아하기 때문에 참사랑이 있는 곳에는 거칠 것이 없습니다.
가정의 중심이 부모이듯이 내 마음의 중심도 부모여야 합니다. 내가 부모 안에서 생겼고 부모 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의 중심은 부모입니다. 심정과 사랑과 인격도 부모로부터 느끼고 배웁니다. 그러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가정을 위하여 사는 사람을 효자라고 합니다. 효자는 자기 마음의 중심이 되는 부모를 마음과 뜻과 성품과 생명을 다하여 모시고 섬기는 사람입니다. 가정을 확대한 것이 국가입니다. 국가를 위해서 사는 사람을 충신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임금만을 위해 산 사람을 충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만 임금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닙니다. 임금은 국가의 중심이고 그 나라의 주권자입니다. 임금은 가정으로 볼 때 부모와 같고 백성은 자녀와 같습니다. 나라의 주권자는 백성을 자기 자식같이 사랑하고 돌봐야 합니다. 부모라면 자식이 배고플 때 돈을 빌려서라도 먹이고 돌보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나라의 주권자라면 백성이 추워서 떨고 있을 때 자기 옷을 벗어서 입혀주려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더라도 안 굶기고 따뜻한 옷을 입혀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부모가 자식들을 돌보듯 그 백성을 대해야 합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백성은 그 지도자에게 충성을 다합니다. 충성은 가정의 효도와 같습니다. 효의 도리를 하지 못하는 사람은 나라에서 충신이 되지 못합니다. 국가가 확대된 것이 세계입니다. 가정에서 효도하고 국가에서 충성을 다하듯이 세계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성인입니다. 그 다음에는 성자가 있습니다. 성자는 하나님의 혈통을 잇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타락인간이 사는 세계에는 성인은 있었지만 성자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핏줄을 가진 아들, 딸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성자는 하늘나라의 법을 지켜야 합니다. 하늘나라의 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늘나라를 다스리는 궁에서 지켜야 하는 궁법이 있고 하늘나라 백성이 지켜야 하는 법이 있습니다. 지상에도 하늘나라가 있고 하늘나라의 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과 천상에서 하늘나라의 법을 지킬 줄 알고 그 두 세계에 있는 궁의 법을 따르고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성자입니다. 성자도 가정의 도리를 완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정은 모든 것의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가치는 목적관에 의해서 결정되는데 그 중심이 효입니다. 효의 근본은 참부모 되시는 하나님을 모시는 것입니다. 괄호 2. 창조 본연의 가치 결정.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중심으로 해서 목적이 실현되었을 때 그 대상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그것이 창조 본연의 가치입니다. 주체가 추구하는 욕구가 있으면 그 욕구를 대상이 충족해 주어야 합니다. 주체의 욕구를 충족해 주는 것이 대상의 존재 목적입니다. 주체의 입장에서 창조 이상을 이루려는 하나님의 욕구를 대상의 자리에서 충족해 드리는 것이 인간의 존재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중심으로 어떤 대상이 존재하는 목적과 인간 주체의 가치 추구욕이 상대적 관계를 맺음으로써 창조 본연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창조 본연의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는 어떤 대상이 인간 주체와 수수작용을 하여 합성 일체화함으로써 하나님의 제3대상이 되어 창조 본연의 사위기대를 이루어야 합니다. 창조 본연의 사위기대를 이루려면 먼저 하나님을 중심으로 욕구를 지닌 인간 주체와 그 욕구를 충족해주는 대상, 그리고 주체와 대상의 합성체, 이렇게 3대상이 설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3대상이라는 말이 중요합니다. 3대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하나님을 중심한 사위기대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곧 창조 목적이 완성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간 주체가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중심하고 대상과 수수작용을 해서 합성 일체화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제3대상이 되는데 그것이 창조 본연의 사위기대입니다. 창조 본연의 사위기대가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창조 본연의 가치가 실현되는 것입니다.
방가로 3. 창조 본연의 가치 기준. 사위기대의 중심이 절대자 하나님이므로 그 가치의 기준도 절대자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절대자 하나님을 기준으로 하여 상대적으로 결정되는 어떤 대상의 가치도 절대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인 존재로서 절대적 가치를 추구하는 주인이라면 그 대상도 절대 가치의 주체 앞에 대상의 자리에 서게 되므로 가치로 볼 때는 절대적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것은 창조 본연의 가치가 바로 절대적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창조 본연의 가치 기준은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합니다. 절대자라는 말은 유일하기 때문에 쓸 수 있습니다. 유일하지 않은 것은 절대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불변하기 때문에 절대가 되는 것입니다. 변하는 것은 절대가 될 수 없습니다. 그 자체가 영원하기 때문에 절대가 되는 것입니다. 절대라는 말 자체가 유일하고 불변하고 영원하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고 절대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인간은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 자체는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가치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인간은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합니다. 조변석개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한 번 먹은 마음이 3일을 넘기기가 쉽지 않다는 뜻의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게 변하는 마음을 가진 인간은 창조 본연의 가치를 결정짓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변하고 영원성을 갖지 못하고 유일하지 않기 때문에 가치평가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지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학박사 지식인도 마찬가지이고 양심을 지키고 사는 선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을 평가할 때 한쪽에서는 의로운 사람으로 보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의롭지 못한 사람으로 보기도 합니다. 한쪽에서는 충신으로 보고 다른 한쪽에서는 원수로 보기도 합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고려시대에 정몽주라는 충신이 있었습니다. 정몽주는 고려에서는 충신이지만 조선에서는 원수입니다.
해전사의 영웅으로 추앙받는 이순신 장군은 한국에서는 충신이지만 일본에서 볼 때는 원수입니다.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에서는 충신이지만 한국에서 볼 때는 원수입니다. 한 사람을 놓고 한쪽에서는 충신이라고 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원수로 보는 것은 평가하는 가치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창조 본연의 가치 기준은 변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 유일, 불변, 영원성을 가진 하나님만이 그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형으로 계시므로 하나님의 실체로 오시는 참부모님만이 실체 세계에서 모든 것을 평가할 수 있는 가치 기준이 됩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어느 누구도 옳다 그르다고 평가할 수 없습니다. 오직 참부모님만이 이 세계는 잘못된 세계다. 이 국가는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오늘날 세계는 이렇게 가면 안 된다. 라고 정리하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유일, 불변, 영원한 가치의 자리에 선 절대자이기 때문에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실체로 오신 참부모님만이 인간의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어느 누구도 창조 본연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